자, 오늘은 수여동사를 활용한 사형식 문장 부정문 패턴입니다. 오늘 알아볼 패턴, 나는 종종 나의 언니에게 내 자전거를 빌려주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포인트가 세 개가 보이죠? 종종, 자주, 빈도부사, 그 다음에 나의 언니에게 내 자전거를 빌려준다, 누구에게 무엇을 빌려준다, 수여동사 패턴, 원하지 않아요 라는 부정문 패턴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부터 가보죠. 수여동사입니다. 수여라는 말 굉장히 어색하죠, 아이들한테. 그래서 상장 주는 날, 상장 주는 행사를 뭐라고 하니? 상장 수여식. 그러면 수여도, 수여라는 말을 한자를 이해를 할 겁니다. 자, 좀 귀찮지만 수여동사는 항상 뜻을 알려주실 때 누구에게 무엇을 준다 이렇게 알려주세요. 네, 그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나중에 독해를 할 때도 중요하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give는 무엇을 주다가 아니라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make도 마찬가지, 누구에게 무엇을 만들어주다. 이렇게 좀 귀찮지만 다 그렇게 일일이 다 말씀을 해주시고요. ask가 좀 특이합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물어본다입니다. 준다 동사인데 수여 동사인데 준다가 아니라 물어본다라고 해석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티칭 포인트 두 번째, 빈도부사. 직역했죠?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자주 나올 거고요. 확실하게 개념을 잡아두셔야 돼요. 자, 빈도부사 얼마나 자주 해당되는 말이고 시험에 잘 나오는 건 빈도부사 다음에 형용사, 빈도부사 다음에 동사 나온다는 거. 그리고 얘네들은 항상 붙어 있어야 됩니다. 빈도부사와 동사, 빈도부사 형용사는 항상 붙어 다녀야 돼요. 무슨 말이냐? Often late, 종종 늦는인데 종종 늦어요가 되면 is often late. 종종 늦는 것은 아닙니다. Is not often late. 어쨌건 often과 late는 붙어 있죠. Often bake us a cake, don't often bake us a cake. 에서 often과 bake가 항상 붙어 있죠. 요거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형용사가 됐던 부, 형용사가 됐던 뒤에 나오는 동사가 됐던 빈도부사와 형용사, 빈도부사 동사는 항상 붙여놔야 된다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티칭 포인트 세 번째, 부정문인데 일반 동사 부정문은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죠? Don't, doesn't 쓰면 되고 I don't, you don't는 주의를 하시면 되고요. 하고 싶지 않아요. 동사구의 부정형인데 단어가 두 개가 더 늘게 되는 거죠. Bake, 누구에게 무엇을 구워준다. bake인데 구워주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don't want to bake. Don't도 들어가고 bake도, want도 들어가고 bake도 들어가고 동사가 막 세 개씩 등장하니까 아이들이 이걸 굉장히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연습을 동사구 부정문, 동사구 의문문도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핑퐁해야 되니까 미리 단어 선행을 할게요. 자전거, bike, lend, 누구에게 무엇을 빌려주다. School report, 성적표고요. On weekends, 주말마다 되겠죠. 뒤에 s가 있잖아요. 반복된다는 뜻이니까 주말마다. On weekdays, 평일이 반복되는 거니까 평일마다, 평일에라고 우리말로는 평일에라고 했지만 평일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secret, 비밀이고 gift, sweet, 단 것 할 때 sweet, s 붙이는 거, pancake. 그 다음에 on Saturdays, s가 붙어있죠. 그러면 토요일마다, 토요일에라고 우리말로 하더라도 반복되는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 한 번 한다는 게 아니라 토요일마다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s가 붙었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핑퐁 할게요. 안녕.